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 월드오토 김태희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최저가 견적을 소개해드릴 차량은 지프의 소형 SUV 모델 지프 레니게이드인데요. 아기자기한 디자인으로 남녀 모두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고 이번 달 특히 더 주목하셔야 할 점은 월드오토에서 제공해드리는 프로모션입니다. 기본 차량가가 3천만원대로 저렴한 편임에도 불구하고 할인율은 12%로 상당히 높은 편인데요. 할인율 차량 가격은 2천 후반대로 내려가기 때문에 수입차인 지프 레니게이드 2천만원대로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지프 레니게이드 트림별 프로모션과 최저가 견적까지 안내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지프 레니게이드 2.4 론지튜드 모델 차량 가격은 3,400만원에 할인은 420만원이 적용됩니다. 차량가의 12%에 달하는 할인율이고요. 할인을 적용하면 차량 가격은 2천만원 후반대로 내려가게 되는데 지프의 다른 시리즈별 프로모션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지프 컴패스 2.4 론지튜드 모델 프로모션은 할인율 5.9%로 250만원입니다. 지프 체로키 2.4 리미티드 모델 프로모션은 할인율 8.4%로 840만원이 적용이 됩니다. 다음은 그랜드 체로키 3.6 리미티드 모델인데요. 프로모션은 할인율 19%로 1,200만원입니다. 그리고 지프 랭글러 루비콘 모델 프로모션은 할인율 2.5%로 140만원이 적용이 되시고요. 간단하게 모델별로 프로모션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번 달 구매 조건이 가장 좋은 차량은 지프 레니게이드와 그랜드 체로키 두 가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리스와 장기 렌트로 이용할 시 산출되는 지프 레니게이드 최저가 견적 한번 알아볼게요. 총 4개의 월 납입금을 보여드릴 거고요. 적용된 조건으로는 공식 프로모션 400만원에서 420만원, 리스 기간은 60개월, 주행거리는 2만 킬로, 초기 비용은 30%, 잔존가치는 32.5%로 적용했습니다. 먼저 레니게이드 2.4 론지튜드 모델부터 한번 볼게요. 앞서 말씀드린 기본 조건에 보증금 30%를 적용했을 때 산출되는 월 리스료는 43만 9,100원입니다. 이번에는 동일 조건에 선수금 30%로 한번 적용해 볼게요. 월 리스료는 29만 4,600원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다음은 레니게이드 2.4 리미티드 모델인데요. 마찬가지로 보증금 30%를 적용했을 때 산출되는 월 리스료는 49만 1,700원입니다. 동일 조건에 선수금 30%를 적용을 하면 월 리스료는 32만 9,500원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지프 레니게이드 같은 경우는 리스 또는 렌트로 진행하시게 되면 월 리스료가 최소 20만원대로 상당히 저렴하게 출고를 도와드릴 수 있는데 수입 소형 SUV를 찾고 계신 분들한테는 탁월한 선택이 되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 안내드린 견적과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비공식 프로모션과 즉출재고 문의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프 레니게이드 모델 자동차 리스로 이용을 실시 산출되는 최저 월 납입금 함께 살펴봤는데요. 이번 달 할인율이 상당히 좋은 상황이어서 수입 소형 SUV 차량을 2천만원대로 구입을 하시게 되면 절호의 찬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 월드오토에서는 지프 레니게이드 차량을 리스와 장기 렌트로 이용하신 분들께서는 출고 기본 5종 서비스는 물론 브랜드 기본 용품까지 가득 넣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월 납입금 및 비공식 프로모션 관련해서 더 구체적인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속의 번호 혹은 영상 속의 더 보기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국내에서 가장 핫한 차량인데요. 기아자동차의 카니발 차량 장기 렌트 최저가 견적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